안녕하세요. 특허법인 BLT 파트너 노지혜 변리사입니다. 이번 서울창업허브 멘토링 프로그램의 공식 파트너로 선정돼서 5개월간 50여 개 군데의 서울 소재 창업기업의 지식재산권 멘토링 업무를 수행했습니다. 특히 저는 상표 분야 담당 변리사로 해당 분야의 멘토로 활동하였는데요. 최근 기억에 남는 업체로는 화장품 회사, 교육 소프트웨어, 어플리케이션 개발사 등이 있습니다. 브랜드 개발 초기 단계부터 전문가와 멘토링을 진행하길 원하시는 대표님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서 그 점이 무척 인상 깊었습니다. 상표 멘토링을 진행하면서 제가 자주 받는 질문과 답변 내용을 공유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간단하게지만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영문으로 구성된 상표의 경우 영문 상표 외에 한글로 발음되는 방식대로도 한글 문자 상표로 등록받아야 하는지 많이 물으시는데요. 영문이 한글 음역으로 자연스럽게 발음되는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호칭도 보호가 가능하기 때문에 한글 문자를 따로 등록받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영단어로 쓰인 초코파이가 그대로 초코파이로 읽히는 경우가 그러합니다. 하지만 단어를 보고 발음이 떠오르는 경우가 아니라면 호칭되길 원하는 한글 음역대로 별도의 한글 문자 상표 등록이 필요하십니다. 색상은 자유롭게 변경해서 사용하셔도 무방하십니다. 따라서 가장 많이 사용할 예정인 색상으로 등록받으시길 권유드리고요. 보통은 검은 색상으로 등록받고 컬러를 변경해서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될 수 있으면 법인 명의로 등록받으시기를 권유드립니다. 개인 명의로 등록받고 법인이 사용 주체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등록권자가 사용하지 않은 결과가 돼서 상표가 정당하게 사용되지 않았다는 이유 등으로 제3자가 취소시킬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상표는 속지주의 원칙에 의해서 보호를 원하는 국가마다 등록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사업 예정이신 국가의 출원이 반드시 필요한데요. 두 개국 미만인 경우에는 개별국 출원으로 진행하시되 국가 수가 늘어나면 마드리드 국제출원제도를 이용하시는 것이 비용과 절차 면에서 합리적이십니다. 마드리드 국제출원은 국제사무국에 하나의 신청서를 내면서 여러 나라를 지정하는 방식인데요. 또한 사업 영역 확장에 따라 상표권을 확보해야 하는 국가가 추가로 발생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 경우에는 마드리드 사후 지정이라는 제도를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다만 마드리드 출원을 하기 위해서는 국내 기초 출원이 필요하고 기초 출원이나 기초 등록이 소멸하는 경우에는 국제 등록도 종속적으로 소멸한다는 위험성이 있어서 전문가와 충분히 상의하신 후 진행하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제한된 시간 동안 이번 멘토링 프로그램에서 멘토로 활동하며 느꼈던 점들을 공유드리기에는 부족하지만 그중 한 가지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창업을 준비하시거나 창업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기업에서 지식재산권 침해 주장을 받거나 커머스 입점이 취소되는 등등의 분쟁 사례를 겪어서 상담을 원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경고장을 내용 증명 형태로 받거나 커머스 업체에서 서면으로 입점 취소 요청 이런 것을 받으면 무척 당황하시고 걱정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막상 전문가와 상담을 해보시면 문제가 아니거나 잘 풀어나갈 수 있는 케이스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상담을 받으시기를 권유드립니다. 감사합니다.